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결혼식 날짜가 드디어 공식적으로 발표되면서 양가 가족과 팬들은 물론 많은 이들이 큰 기대와 감동 속에 결혼 준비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십이월에 도쿄의 한 아름다운 호텔에서 열릴 예정으로 이는 단순한 개인의 결합을 넘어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잇는 다리와 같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각자의 전통을 결혼식에 녹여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일본 전통 혼례 요소를 담기 위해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식 신부 의상을 착용하고자 하며 이현진은 한국 전통 한복을 입고 신랑의 품위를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시도는 결혼식에서 두 나라의 고유한 매력과 전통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하나의 아름다운 결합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또한 예식 과정에서도 양국의 전통적인 예절을 반영한 절차들이 포함될 예정으로 한국의 예식장에서 볼 수 있는 폐백 절차와 일본식 산산쿠도 절차가 함께 진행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양국의 문화적 풍요로움을 한데 모은 결혼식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결혼식은 특히 가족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부모님은 그녀의 선택과 사랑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있으며 이현진의 부모님 역시 아들의 결혼을 큰 축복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양가 가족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서로를 향한 신뢰와 존중을 보여주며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은 결혼식의 의의를 더욱 빛나게 하며 두 사람의 결합이 단순한 사랑을 넘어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는 가족의 결합임을 알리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두 사람의 오랜 친구들과 가족들이 함께할 예정으로 많은 지인들이 이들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도쿄에 모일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결혼식의 마지막에 특별한 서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며 그 서약문은 양국 언어로 나란히 낭독될 예정입니다. 이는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존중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으로 참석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결혼식 당일에는 결혼식 전날부터 양국의 음식 문화가 담긴 다양한 메뉴와 다과가 준비될 계획입니다. 일본의 사케와 한국의 전통 막걸리도 각각 준비되어 하객들이 한국과 일본의 전통 음료를 함께 즐기며 양국 문화의 결합을 기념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결혼식 중간에 각자의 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공연을 준비하며 이는 양국의 문화적 경계를 넘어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하는 두 사람의 진심이 담긴 선물과도 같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두 사람은 함께 쌓아온 추억을 돌아보며 그동안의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하게 나눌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혼전 연애 동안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해왔습니다. 한국의 설날과 추석에는 이현진이 후쿠다 미라이에게 한복을 입고 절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고, 일본의 오본 축제나 설날 행사 때는 미라이가 이현진에게 일본 전통 의상인 기모노를 소개하며 일본의 전통 문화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었고 그들의 관계가 단순히 개인적인 연애를 넘어 서로의 삶에 대한 배려와 이해로 이어졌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면서 두 사람은 양가 가족과의 만남을 통해 서로의 배경과 가치를 공유하며 하나의 큰 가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가족은 한국의 전통 결혼 예식에 큰 호기심을 보였고 이현진의 가족 역시 일본의 전통 예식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따라 결혼식 당일에는 한국과 일본의 전통을 모두 반영한 예식 절차가 포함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결혼식 전통 절차에서 한국식으로는 폐백과 신랑 신부가 절을 올리는 순서가 포함되며 일본식으로는 혼례복을 입고 진행되는 산산쿠도라는 술잔 나누기 예식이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순서들은 참석자들에게 두 사람의 결합이 단순한 사랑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알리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친구들을 초대하고 그들에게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를 소개하는 자리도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그동안 서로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온 이야기들을 친구들과 나누며 결혼식이 더욱 의미 있는 자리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두 사람은 결혼을 기념하여 각자의 나라에서 특별한 허니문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전통 마을에서의 체험과 전통 예식 사진 촬영을, 일본에서는 벚꽃이 만개한 봄에 맞춰 사찰과 전통 온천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 한국과 일본 간의 우정과 화합을 상징하는 예식이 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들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통해 양국의 문화적 이해와 존중이 더 넓어지고 깊어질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사랑의 모범이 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이들의 모습을 통해 사랑과 우정의 아름다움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결혼식은 가까운 지인들과 가족들만 초대되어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예정이지만 결혼 이후에는 두 사람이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양국의 팬들과 함께할 소통의 시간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현진은 인터뷰에서 우리의 사랑과 결혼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으며 후쿠다 미라이 역시 이제 새로운 가족으로 함께 나아가며 서로의 삶을 더 밝게 비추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양국의 가족들은 결혼식에서 서로의 문화를 나누고 존중하는 것이 두 사람의 결합을 더욱 의미 깊게 만들어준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결혼식 당일에 사용할 특별한 프로그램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각 나라의 전통 의상과 음식을 비롯해 음악 공연, 의식 등이 어우러져 참석자들에게 두 문화의 아름다움을 전할 예정입니다. 결혼식은 일본의 전통 음악인 샤미센과 한국의 전통 악기인 가야금이 배경음악으로 어우러지며 두 나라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로는 한국의 전통 혼례 의식인 폐백이 예정되어 있는데 신랑 신부가 부모님께 큰 절을 올리고 그동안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의식은 미라이의 가족에게도 새로운 경험이 될 것이며 그들 역시 한국의 전통적인 예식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함께할 것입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신혼부부가 결혼 후 첫 번째로 하는 신혼여행을 중시하는 전통이 있어 이를 기념하는 작은 이벤트도 결혼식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라이와 현진은 일본 전통에 따라 신혼부부가 서로의 행복과 사랑을 기원하는 의식을 가지며 이로써 두 사람의 결혼이 더욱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한편 이 결혼식에서는 양국의 전통 음식을 준비하여 하객들에게 두 나라의 풍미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일본의 사시미와 초밥, 한국의 비빔밥과 떡 등이 결혼식 메뉴에 포함되어 있어 하객들은 양국의 대표 음식을 맛보며 축하의 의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라이와 현진은 결혼식 후 새로운 가족이 된 양가 부모님을 위해 특별한 편지를 준비하였는데 그들은 각자의 언어로 마음을 담아 준비한 이 편지를 통해 서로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이 편지는 결혼식 당일에 직접 낭독될 예정이며 이 순간은 결혼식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는 하객들과 함께 한국과 일본의 전통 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한국의 윷놀이와 일본의 칠석 축제에서 즐기는 소원을 담은 풍선 날리기 등이 준비되어 있어 하객들은 결혼식에서 더욱 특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양국의 가족과 친구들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두 나라의 문화를 함께 즐기며 기념하는 특별한 시간을 나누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를 넘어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전통이 한자리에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에 대한 다짐을 나누며 그 다짐이 양가 가족과 하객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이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넘어서 한일 간의 새로운 우정과 화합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